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 일 월요일 마감 시황 시작하겠습니다. 구월 구 일 월요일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 코스피는 오 거래일 연속 하락세를 기록하며 팔 점 삼오 포인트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이천오백삼십오 점 구삼에 마감했습니다. 장중 한때 이천오백 선이 붕괴되며 최저 이천사백구십일 점 삼영까지 하락했으며 오 거래일 동안 총 오 점 사일 퍼센트의 하락폭을 기록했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의 매도세가 두드러져 오천사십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사천육백구십사억 원, 기관은 사백오십억 원어치를 순매수하며 시장을 방어했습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 중에서는 삼성전자 마이너스 이 점 영삼 퍼센트, 삼성전자우 마이너스 일 점 이오 퍼센트, 케이비금융 마이너스 일 점 이영 퍼센트, 신한지주 마이너스 일 점 칠오 퍼센트가 하락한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영 점 삼팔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 일 점 일사 퍼센트, 현대차 영 점 팔팔 퍼센트, 셀트리온 영 점 사칠 퍼센트, 기아 영 점 팔영 퍼센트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전 거래일 대비 칠 점 팔칠 포인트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한 칠백십사 점 사육에 마감하며 칠백 선을 회복했습니다. 장 초반 육백구십삼 점 팔육까지 하락했으나 오후 들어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코스닥 상승은 외국인 팔백칠십사억 원 순매수와 기관 천백십일억 원 순매수가 주도했으며 개인은 이천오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에코프로비엠 마이너스 사 점 일일 퍼센트와 에코프로 마이너스 삼 점 사칠 퍼센트를 제외한 대부분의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는 이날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강세 섹터입니다. 일. 비만 치료제 관련주. 비만 치료제가 다이어트 효과 외에도 노화 억제 가능성까지 언급되며 기대 상승했습니다. 주요 종목으로 대봉엘에스는 인도 실파 파마라이프 사이언스와 리라글루타이드 씨디엠오 계약을 위한 비밀 유지 계약 씨디에이 체결 소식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디엑스브이엑스는 비만 치료제 시장 성장 기대감 및 위고비 국내 출시 기대감으로 이십오 점 칠영 퍼센트 급등했으며 인벤티지랩은 동일한 비만 치료제 시장 성장 기대감 속에서 위고비 출시 기대감으로 십칠 점 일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블루엠텍은 비만 치료제 시장 성장과 위고비 출시 기대감에 힘입어 급등 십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했으며 샤페론은 비만 치료제 테마 상승과 함께 차세대 아토피 신약 임상 이상 안정성 확인 모멘텀이 지속되며 십 점 사칠 퍼센트 급등, 라파스는 화장품 및 비만 치료제 테마 상승에 십일 점 이구 퍼센트 급등, 디앤디파마텍은 비만 치료제 테마 상승과 더불어 퇴행성 뇌질환 치료제 발표 소식에 십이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품절주 관련주. 지수 하락 영향으로 상승했으며 주요 종목으로 까스텔 바작, 코데즈컴바인, 양지사, 신라섬유 등이 있습니다. 그중 코데즈컴바인은 품절주 부각 영향으로 구 점 사칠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삼. 화장품 관련주. K-뷰티 수출 확장 기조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 분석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주요 종목으로 제닉은 아마존 진출 성공 및 글로벌 판매량 증가 기대감 속에서 상한가 기록하였습니다. 피엔케이 피부 임상연구센터는 십 점 구구 퍼센트 화장품 테마 상승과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어 급등하였으며 실리콘투는 십 점 일오 퍼센트 글로벌 K-뷰티 확장 전략과 valuation 재평가 기대감 속에서 상승, 잉그로드랩 구 점 삼이 퍼센트 화장품 테마 상승 및 저점 매수 매력이 부각되며 급등하였습니다. 토니모리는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어 화장품 테마 속에서 구 점 영칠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사. 제약 바이오 관련주. 미국 생물보안법 강화 전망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주요 종목으로 하이트론, 네오이뮨텍, 아이엠비디엑스, 테고사이언스, 엔젠바이오, 셀루메드 등이 있으며 특징주로 하이트론은 신약 개발 사업 본격화 및 지피씨알 지분 취득 추진 소식으로 네오이뮨텍은 이에스엠오에서 씨에이알 티와 엔티 아이 칠 병용 임상시험 중간 결과 발표 예정 소식에 각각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오. 에이아이 관련주. 엑스에이아이사와 테슬라의 에이아이 기술 공유 및 미래 수익 기대감으로 상승하였습니다. 특징주로 폴라리스 오피스는 십사 점 팔팔 퍼센트 일론 머스크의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 기술 공유 및 매출 배분 방안 논의 소식으로 에이아이 챗봇 테마 상승 속 급등하였으며 엠로는 구 점 이구 퍼센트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의 기술 공유 및 매출 배분 소식으로 에이아이 테마가 상승하며 급등, 솔트룩스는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의 기술 협력 논의 속에서 에이아이 챗봇 및 지능형 로봇 테마가 상승하며 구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육. 반도체 관련주. 주요 종목으로 아이티엠 반도체는 십일 점 사오 퍼센트 아이폰 십육 공개 기대감에 아이폰 테마 상승 속에서 급등하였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는 십 점 일이 퍼센트 이엔엠 엠아이피아이 솔루션을 미국 팹리스 업체의 공급 소식으로 급등하였으며 에이치비테크놀러지는 십 점 구구 퍼센트 삼성전기와 엘지이노텍의 차세대 반도체 유리기판 사업화 기대감에 급등, 필옵틱스는 유리기판 테마 상승으로 삼성전기 엘지이노텍 관련 사업 기대감에 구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칠. 기타 개별 종목. 개별 종목으로 워크아웃 개시 모멘텀 지속으로 케이씨코트렐은 상한가를 기록하였고 케이씨그린홀딩스는 십칠 점 사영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에스에이엠지엔터는 사랑의 하추핑 백만 돌파 임박 소식의 상한가에 디와이디 우크라이나 재건 및 화장품 테마 상승 속 상한가에 각각 안착하였습니다. 화성밸브는 십이 점 칠구 퍼센트 추석 후 대왕고래 프로젝트 기대감에 급등하였으며 에코앤드림은 구 점 일칠 퍼센트 새만금 전구체 캠퍼스 공사 마무리 기대감에 급등 마감하였습니다. 효성중공업 매출 성장 기대감으로 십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구월 구일 마감 시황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식 투자 성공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